저는 스물두 살에 대학에 재학 중인 여자입니다. 요즘 제 속앓이를 하고 있던 문제가 있었는데 또래 친구들과만 얘기를 해보자니 주변에 결혼한 사람도 없고 결혼을 한 형제 자매를 둔 사람도 없어서 공감을 좀 얻고자 온라인의 힘을 좀 빌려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늦둥이 딸입니다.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께서 머리가 흰머리가 되신 나이에 저를 낳으신 건 아니고요. 오빠가 하나 있는데 오빠와의 나이 차이가 딱 열 살이에요. 거의 외동아들 하나를 키우시려 하다가 엄마가 삼십 대 후반에 저를 낳으신 거였죠. 어릴 적부터 부모님께 들었던 말씀은 아들 하나만 키우며 살려니 엄마가 많이 심심하고 울적해 하셨다고 해요. 어느 성별의 자녀를 낳을지 아무 생각이 없으셨던 아빠와는 달리 엄마는 어릴 적부터 자신이나 자신의 배우자를 쏙 빼닮은 딸 하나를 낳아서 손에 끼고 다니고 싶어 하셨다고 합니다. 흔히 말하는 친구처럼 말이죠. 쇼핑도 함께 다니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러 다니면서 그렇게 둘도 없는 친구를 만들어보고 싶었다고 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오로지 내 편이 되어줄 피붙이 말입니다. 하지만 오빠를 낳은 후에 급격하게 몸이 좋지 않았고 그럼에도 아이를 가져보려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서 거의 체념하다시피 딸을 가지는 거 포기하셨다고 해요. 나이도 계속 먹어가다 삼십 대 후반이 되셔서는 이제 진짜로 안 되는가 보다 하셨다고 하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그렇게 모든 정성과 노력, 기대마저 다 체념을 한 채 아무 생각 없이 살던 와중에 제가 덜컥 생겨났다더군요. 저를 임신한 사실을 알고는 모든 걸 체념했던 저희 엄마는 결혼할 때보다 그리고 오빠를 처음 낳았을 때보다 더더욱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좋아 죽겠다며 막 오빠를 들쳐업고는 거실을 뺑글뺑글 뛰어다니셨대요. 체념 후에 얻은 자식이라 그런지 엄마는 유난히 더 좋아하셨고 아빠는 또 행복해하는 엄마를 보면서 좋아하셨고 오빠는 또 그런 부모님의 훈훈한 모습을 보며 좋아라 했고 그렇게 온 가족이 저 하나 태어나는 것만 기대하며 엄마가 임신하신 동안 하루하루를 설렘과 행복으로 넘치는 날들로 채워갔다고 해요. 듣기만 해도 괜시리 기분이 좋아지죠. 그렇게 전 태어나고 나서도 한치의 의심도 없이 저희 가족들의 온갖 사랑을 받고 자랐습니다. 엄마를 쏙 빼닮은 제 외모 때문에 아빠도 엄마 미님이라며 딸바보가 되셔서 저를 꼭 옆에 붙여다리고 사셨고 딸을 그 누구보다 기다렸던 저희 엄마는 말할 것도 없으셨고요. 어린 나이 오빠도 동생을 시기 질투 할 법한데 우리 집에 찾아온 공주님이라면서 절 그렇게 챙기고 다녔대요. 동네 앞에 나가서 놀고 있으면 내 동생 누가 괴롭힐까봐 자기 학원도 안 가고 보초를 서고 있기도 했다네요. 물론 그건 자기가 진짜로 학원을 가기 싫어서 제 핑계를 대며 땡땡이를 친 거라고 나중에 이시직고를 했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제가 정말 화목한 가정에서 나고 자랐다는 것이에요.
사랑을 듬뿍 퍼다주시니 저도 사랑을 늘 받기만 했지만 베푸는 것이 얼마나 상대를 기분 좋게 하고 또 나 스스로도 행복한 것인지 잘 알았고요. 그래서 또래 동성 친구들 사이에서도 늘 인기가 많았고 실제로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며 지내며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찾는다고 자부하는 절친들만 해도 벌써 여섯 명이 좋게 넘어요. 물론 친구 숫자로 저의 인성을 평가할 수는 절대 없는 것이지만 적어도 성격 파탄자는 아니라는 말씀은 자신있게 드릴 수 있네요. 고민 걱정이라고 할 것이 딱히 없었고 덕분에 학업에만 열중하면서 원하는 대학도 진학을 할 수 있었고 대학에 와서도 좋은 사람들 만나며 조금씩 제 꿈을 키워나갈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는 평범한 주변 또래들처럼 취업 고민도 슬슬 하기 시작했고 스펙의 압박을 받고는 있지만 지금껏 해온 것처럼 내 위치에서 꼼수 부리지 않고 내 일에 묵묵히 최선을 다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이런 논리가 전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바로 결혼한 저희 오빠의 와이프, 제 새언니 때문입니다. 저희 오빠는 일 년 전에 오빠의 친구가 주선한 소개팅을 통해서 지금의 새언니를 만났어요. 그 당시가 벌써 서른이 넘었던 때이고 오빠는 진작부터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한 상태여서 재정적인 것부터 시작해 모든 게 다 안정권에 접어들었을 때였는데 유일하게 옆에 결혼할 사람이 없다는 게 흠이었던 때였어요. 저야 뭐 오빠가 결혼 안 하고 평생 철없는 저희 오빠로 남아주면 좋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이 오빠가 어디 문제가 있어서 여자친구를 못 사귀고 있나 싶어서 부모님처럼 걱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빠 스스로도 이제는 결혼을 해서 부모님처럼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을 꾸려보고 싶다는 로망을 품고 있기도 했었는데 그런 와중에 새언니를 만나게 된 것이었죠. 결혼을 하고 싶다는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말입니다. 그렇게 만난 두 사람은 연애를 하며 곧장 결혼을 준비했고 결국 진짜로 결혼에 골인을 했어요. 만약 오빠가 더 어릴 적에 결혼 생각이 없었을 때에 새언니를 만났더라면 진짜로 결혼까지 갔을까 싶을 만큼 제 눈에나 저희 부모님 눈에나 참 발랑까진 여자였지만 오빠는 그저 결혼에 눈이 멀었고 또 오랜 기간 연애를 못해서 여자가 그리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새언니를 발랑까진 여자라고 표현한 이유는 아니 글쎄 처음으로 저희 부모님이나 저나 새언니를 만나던 자리에 새언니가 한 시간이나 지각을 한 겁니다. 저희 집으로 부르면 언니가 결혼 전부터 부담스러워할까봐 일부러 엄마가 바깥에서 고급 한정식 식당을 예약해 약속을 잡았는데요. 저희 가족은 약속 시간 이십 분 전쯤 미리 도착을 해서 언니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정각 조금 지나서 맞춰 오빠가 혼자 식당에 들어오더라고요.
순간 저희는 오빠 결혼이 파토난 건 줄 알고 표정이 심각해졌는데 오빠는 새언니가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자기 혼자 먼저 왔다고 먼저 밥이라도 먹고 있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어떻게 그래요. 주인공이 새언니가 안 왔는데 말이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나 저나 밥을 안 시키고 새언니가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렸어요. 정말 하염없이. 그런데 한 시간이나 지나서 나타난 새언니는 캐주얼한 청바지와 와이셔츠를 입고 프로헤친 머리를 막 만지면서 들어왔어요. 정신없이 들어와 앉길래 먼저 해야 할 인사조차 생략이 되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상상이 가시나요? 한 시간이나 시부모 될 어른들을 영문도 모른 채 기다리게 해놓고는 본인이 정신없어 죽겠다는 티를 팍팍 내며 저희 부모님께 인사도 안 하고 곧장 오빠 얼굴만을 확인하고는 옆자리에 앉더라고요. 그러더니 한다는 첫마디가 아, 나 술 덜 깼어 라더군요. 이제 보니 새언니는 전날 술을 더럽게 처마시고는 그 술이 다 안 깨는 바람에 오늘 약속 시간까지 늦잠을 풀풀 잤고 연락이 안 되자 오빠는 저희 가족들이 기다릴 걸 알기에 혼자 에라 모르겠다 하며 약속 장소에 왔던 거더라고요. 새언니는 오빠의 불같은 전화에 어찌저찌 깨긴 했는데 일어나서 대충 차려입고 나온다는 게 그만 브래지어 끈이 훤히 내다보이는 와이셔츠에 단추까지 잘못 잠궈서 가슴골이 보일랑 말랑하는 그런 상태로 와버렸고요. 아 진짜 문제가 하나에 둘에 셋에 아주 첩첩산중인 꼴이었습니다. 뒤늦게 오빠가 인사부터 안 하냐는 눈치를 주며 자, 여기 우리 부모님 하며 언니한테 저희 가족을 소개했고 천만 다행이게도 새언니는 아, 안녕하세요 하며 그제서야 웃어 보이며 인사를 했어요. 거기에 인사까지 대충 해버렸으면 진짜 상을 다 엎어버릴 뻔했는데 다행히 웃어 보이니 웃는 얼굴엔 침은 못 뱉겠더라고요. 그렇게 첫 만남이 썩 좋지 못했던, 아니 최악했던 새언니를 만나고 나서 저는 더더욱 오빠가 결혼하는 것이 껄끄러워졌습니다. 결혼을 한다는 것은 새 가족을 들인다는 것인데 다른 날도 아닌 시부모님 만나기 전날 술을 진탕 먹고 한 시간이나 약속에 늦은 새언니라 상상도 하기 싫었어요. 그래도 오빠가 가족들 눈치가 보였는지 다들 불러 모아서 말을 하더라고요. 전날 직장에서 억지로 회식을 하며 술을 마셔서 그랬다고. 그래서 약속에 늦은 거라고 말이죠. 저희 오빠가 거짓말을 잘 못해요. 거짓말 할 때면 이상하게 손을 쥐어뜯는 버릇이 있어서 저희 부모님도 그 정도 파악은 할 줄 알거든요. 새언니 얘기를 할 때 어찌나 손을 쥐어뜯던지 단번에 그게 거짓말인 줄은 알았지만 무슨 사정이 있겠거니 하면서 모른 척 하기로 했습니다.
오빠가 새언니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저도 오빠 인생이라 생각하며 좀 더 새언니를 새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마음가짐을 했죠. 가족으로 들어오며 문제 일으키지 않고 기존에 우리 가족들이 그랬던 것처럼 정말 화목하게 잘 살고 싶었으니까요. 그 오빠는 결혼을 했고 분가를 했습니다. 새언니는 오빠보다 다섯 살이 어린데요. 어디 오빠 회사 근처에 있는 중견기업의 비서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둘 다 직장 위치가 비슷했던지라 신혼집은 직장 근처로 구하는 바람에 저희 집과는 거리가 제법 멀어졌어요. 그래봤자 같은 서울 안이지만 한강을 사이에 둔 강북과 강남의 차이니 옆 동네 드나들듯 쉽게 왔다 갔다 할 거리는 아니었죠. 신혼집은 저희 집에서 사줬습니다. 정확히는 저희 아버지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서 받은 유산과 오빠가 약간의 대출을 껴서 집을 샀고요. 새언니는 집 사줘서 고맙다며 시집 올 때 애단예물을 해오려고 했지만 엄마가 요즘 세상에 뭘 그런 걸 하냐며 간단히 생략을 했고, 다만 그 돈으로 차라리 결혼식에 오는 손님들께 드릴 선물 같은 걸 준비하면 어떻겠냐고 해서 새언니랑 오빠는 가격이 좀 있는 한가와 떡 세트를 준비한 걸로 알고 있어요. 기존 애단예물을 준비하려던 것에 비하면 반도 안 되는 턱없는 저렴한 선물에 엄마가 결혼식 당일 당황하긴 하셨지만 요즘 젊은 애들한테 이러쿵 저러쿵 하는 건 실례라며 가만히 계셨죠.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는 집도 해갖고 그 안에 있는 살림살이까지 다 준비를 했는데 새언니는 본인이 쓰고 싶은 침대가 있었다면서 신혼집 침대 하나와 결혼식 때 답례품 외에는 결혼하는데 어떤 돈도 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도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다른 돈은 저희 엄마가 안 받아도 된다고 미리 말을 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 정도로 시댁에서 뭔가 많이 해줬다면 적어도 새언니도 그만한 감사함이나 최소한의 도리는 지켜야 하는 게 아닌가요? 하지만 새언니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시댁에서 가장 만만한 저를 물고 늘어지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엄마는 새언니가 부담스러워할까봐 일체 전화를 하지 않으셨어요. 오빠가 먼저 안부 전화를 자주 하기도 했고, 그래서 딱히 새언니한테 뭔가 연락할 거리도 없었죠. 그렇게 그날도 평소처럼 오빠가 출근하고 점심시간에 엄마한테 안부 전화를 걸어서 엄마는 뭐 잘 지낸다, 결혼생활 어떠냐 하며 즐거운 모자간의 대화를 주고받았고, 전화를 딱 끊었는데 곧장 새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저는 그걸 옆에 있었기에 다 듣고 있었고요. 엄마는 며느리다 하면서 기분 좋게 전화를 받았고, 왜인지 어른인 엄마가 먼저 막 안부를 묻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내 아주 기분이 우울하고 침울한 표정으로 알겠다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으셨어요. 표정에서 감이 도저히 안 와 무슨 일이냐고 막 엄마한테 보채 물으니 엄마가 시어머니 되기 참 힘드네 하시더라고요. 무슨 소리인고 하니 글쎄 새언니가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는 대뜸 안부 인사고 뭐고 그냥 말이 없더래요. 그래서 엄마가 어색함을 없애려고 막 안부를 물어보니 그제서야 한다는 말이 방금 자기 남편이랑 통화했냐고 맨날 하냐고 하면서 한숨을 푹 쉬고는 어머니한테 마마보이 소리 듣게 하기 싫으시면 통화 좀 그만하세요. 이제 결혼한 남자예요. 하며 기분 나쁘다는 쓴웃음을 짓곤 전화를 끊었다더군요. 엄마가 알겠다는 대답을 하는 그 와중에 전화를 끊었대요. 진짜 그 순간 어찌나 화가 나던지. 아니 엄마가 며느리한테 안부 인사를 하라고 억지로 전화를 강요한 것도 대리 효도를 시키는 것도 아니고 아들이 엄마한테 와이프 없는 회사 점심시간에 잠깐 전화를 한 것 가지고 마마보이 어쩌고 하면서 통화 좀 그만하라고 하다니 이게 무슨 버릇없는 경우냐고요. 화가 나서 오빠한테 곧장 전화를 하려는데 엄마가 절 막았어요. 이제 결혼한 신혼부부라서 이런 사소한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며 오빠 부부를 그냥 내버려두라고 하더군요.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며느리한테 듣고서 아무 말도 하소연도 못하고 그냥 혼자 꿍쳐두시겠다는 우리 엄마. 하, 정말 그 순간 새언니의 주둥이를 틀어막고 싶었지만 저도 참았습니다. 엄마가 하지 말라니까요. 이런 식으로 문제는 몇 달간 계속 이어져 왔어요. 당연히 가족 간의 왕래가 전혀 없었고요. 엄마가 오빠 전화를 안 받으니 오빠도 점점 전화를 뜸하게 했고 엄마는 혼자 속앓이를 하시던 와중에 새언니가 오빠랑 함께 집에 찾아왔는데요. 그날은 저희 아빠 생신이셨어요. 그런데 누가 시아버지 생일날 며느리 밥상을 원한다고 먼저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혼자서 쓸데없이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식으로 아빠 생신날에도 한 시간 정도는 약속 시간보다 늦게 왔더라고요. 다른 날도 아닌 결혼 후 처음으로 맞는 시아버지 생신인데 엄마랑 제가 밥을 기껏 차려놨더니 말이라도 도와주진 못할 망정 한 시간이나 말도 없이 늦어서는 밥까지 다 식어버리게 만든 어마무시한 새언니. 급기야 손은 빈손이고 옆에서 오빠는 뭐에 대었는지 벌벌 떠는 표정을 하고는 새언니 눈치를 보며 집에 들어왔어요. 결국 그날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부는 건 고사하고 새언니의 뾰루통한 표정 때문에 온 가족이 새언니 눈치를 보다 저는 결국 자리에서 먼저 일어났고 엄마와 아빠는 끝까지 분위기를 띄워보겠다며 되도 않는 농담을 던지고 웃어 보이다가 결국 새언니가 밥 다 드셨으면 가보겠다는 말을 남기곤 자리에서 일어나자 아빠는 무안해하며 그제서야 기분이 상하셨는지 그래 가라 라는 말씀을 남기곤 방 안으로 들어가시더군요. 엄마는 그런 아빠를 보며 또 중간에서 안절부절 못하시다가 새언니를 현관 밖까지 배웅하셨고요. 뭔가 새로 들어온 가족 때문에, 그것도 애이라곤 반말을 드신 가족 때문에 화목하다 본 가정이 다 눈칫밥에 체할 지경이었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시댁에서 시댁살이나 대리 효도를 강요한 것도 아닌데 한번 웃어 보이고 함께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제 시간에 찾아와 기다리지도 않게 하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화가 나서 이번에 못 참겠더라고요. 오빠한테 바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도대체 우리 가족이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저번에 전화하지 말라는 전화부터 시작해서 다른 날도 아닌 시아버지 생신날 혼자 굳은 표정으로 앉아있으면 어느 누가 식사 자리를 마음껏 즐길 수 있냐면서 오빠는 우리 집에서 그렇게 보고 배웠냐고 막 따졌습니다. 운전하고 있는 중이었는지 오빠는 답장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삼십 분 뒤 오빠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아직도 화가 풀리지 않았던 상황인지라 씩씩거리며 전화를 받았는데요. 아니 이건 오빠가 아니라 새언니더라고요. 뭘 잘했다고 저보다 더 씩씩거리며 전화를 해서는 네가 뭔데 내가 전화를 받지 말라 했다 뭐라 하며 그걸 고자질하냐고. 이거 완전 인성 쓰레기년 아니냐고. 시누이한테 년이란 말까지 붙여가며 막말을 하던 새언니. 급기야 너네 엄마가 너한테 말한 걸 니네 오빠한테 또 꼰지른 거냐며 너나 니네 엄마나 입에 걸레인 건 딱 뭐냐네 하면서 급기야 저희 엄마를 욕보이시고 자기 시어머니한테 너네 엄마라고 칭하면서 선을 넘어버리더라고요. 아, 순간 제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야 이년아 너 어디야? 하면서 괴성을 질렀고 그 바람에 밖에서 부모님이 놀라 제 방으로 오셨는데 제가 씩씩거리면서 옷을 입고 걸쳐 입고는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너 거기 딱 기다려. 내가 니년 잡으러 간다. 하는 말과 함께 택시 타고 오빠네 집 가려고 카카오 택시까지 부르며 아파트 일 층 현관 밖을 나가는 그때 그 순간 지하 주차장에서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오는 그 입구에 익숙한 차 한 대가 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엔 익숙한 실루엣의 남자가 여자랑 말싸움을 하고 있었어요. 경비 아저씨가 그 옆에서 뜯어 말리고 있었고요. 네, 그건 바로 저희 오빠와 새언니였습니다. 상황을 보니 제가 보낸 문자를 오빠가 먼저 읽었고 새언니가 엄마한테 전화하지 말라는 소리를 한 것을 알게 된 오빠가 이대로는 집에 못 간다며 엄마한테 사과를 하라고 했나 보더라고요. 그러자 새언니는 제가 꼰지른 거라며 저한테 전화해서 지랄 발광했고 급기야 저희 엄마한테 너네 엄마라는 뻘소리를 지껄인 바람에 오빠는 진짜로 화가 나서 운전을 거부하고 거기에 그대로 차를 세워둔 채 차키까지 빼내고는 새언니를 차에서 내리게 했더라고요. 옆에서 새언니는 그제서야 뭔가 지가 쫄리는 게 있었는지 경비원까지 불러다가 오빠를 말려달라고 추워 죽겠는데 밖에서 여자 혼자 세워둔다는 말로 중재를 요청 중이었고요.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하고 모든 게 딱 우리 오빠가 잘못한 것처럼 보여지려는 그 모습. 가만히 있다간 오빠가 저 애의 밥 말아먹은 새언니한테 꼼짝없이 당하겠더군요. 그래서 나섰습니다. 제가 말이죠. 어릴 적 부모님으로부터 그리고 오빠로부터 받은 사랑과 헌신을 아주 풀코스로 갚아드리겠다는 사명감 하나로 야! 하는 굵직한 비명소리와 함께 새언니에게로 달려갔고 있는 힘껏 주먹을 쥔 채 그녀의 볼따구를 향해 날라찼습니다. 제가 달려들던 순간부터 기겁을 하며 쫄아있던 새언니는 저한테 주먹 펀치를 받고는 아프다는 소리도 못 내고 주저앉았고, 이내 저는 새언니의 묶은 머리까지 풀어헤쳐서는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겠다는 심정으로 미친년처럼 발광을 했어요. 아주 머리를 쥐어 싸매고 뜯고 끌고 그렇게 한 오 분이 지났나? 옆에서 오빠랑 경비 아저씨가 말리시니 어찌저찌 진정은 했는데 새언니는 그대로 자빠져 있더라고요. 아직도 충격에 못 벗어나서 말이죠. 제가 그런 새언니 그리고 주변에 모인 주민들까지 모두 들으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아들 마마보이 소리 듣게 하고 싶지 않으면 다신 전화하지 말라고 한 거. 상견례부터 우리 아빠 생신날까지 한 시간의 말도 없이 늦어서 어른들 기다리게 한 거. 급기야 혼자 뭐 이쁘다고 분위기 잡고 말도 안 해서 생신날 분위기 다 망친 거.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엄마한테 너네 엄마라고 하며 입이 걸레라고 한 거. 다 사과하라며 새언니를 향해 울부짖으며 눈물도 몇 방울 흘려줬습니다. 옆에서 주민들은 폭행하는 제가 진상인 줄 알았다가 모든 사실을 알고 난 후 제 편을 들며 그 반전인 상황에 더욱 흥미를 가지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저를 알고 저희 오빠를 아는 일부 주민들은 저 가족들 얼마나 화목하게 잘 지내던 가족인데 하면서 저희 집엔 원래 문제가 없었고 새로 들어온 며느리가 문제네 하는 분위기를 조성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온 주민들이 저희 편을 들자 오빠는 새언니를 향해 너 같은 애랑 도저히 못 살겠다며 이혼을 하자고 선포를 날렸어요. 그 순간 저는 주민들 사이에서 환호 소리도 들었죠. 그러자 이 상황에 본인이 할 것이라고는 무릎 꿇고 비는 것밖에 없다는 빠른 판단을 한 새언니. 사람들 앞에서 창피한 줄도 모르고 싹싹 빌더라고요. 아주 손이 발이 되도록 말이죠. 오빠는 일부러인지 그런 언니를 말리지 않고 몇 분 더 내버려뒀고 그런 후에야 저에게 살포시 눈빛을 보내곤 생각해보겠다는 대답과 함께 일어나라 하더군요. 그렇게 새언니는 오빠와 저 그리고 저희 아파트 주민들 앞에서 아주 진이 빠지도록 사과를 했고 그렇게 추위 속에서 무릎까지 꿇다가 오빠의 말 한마디에 겨우 일어나 차를 타고 오빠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후 엄마는 주민들한테서 얘기를 곧장 전해들으셨는지 그래서 내심 속에 쌓인 게 풀리셨는지 다시금 웃음을 되찾으셨어요. 아빠도 티는 못 내시지만 며느리 홍구녕은 딸내미가 내줬다면서 저한테 괜히 사고 싶은 거 없냐고 용돈 쓰라며 이십만 원을 쥐어주시더라고요. 새언니는 그날부터 저희 엄마한테 자기가 먼저 안부 인사를 해옵니다.
생일날 죄송했다며 다시 밥을 먹자고 이번엔 자기 집으로 오래요. 결혼하고 한참이 지나서야 집들이를 하겠다며 이제서야 그 집을 사준 저희 부모님을 집에 초대했더군요. 뭐 어찌되었든 이렇게라도 새언니 버릇 똑똑히 고쳐내고 저희 부모님을 시부모님 대하듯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니 다행입니다. 아주. 언제든지 이혼하고 혼자 팽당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아는지 새언니는 이제 완전히 전과 다른 사람이 되어 저희 집에 살뜰하게 잘합니다. 오빠도 이제는 알아서 먼저 새언니가 또 이상한 말 한 거 없냐고 엄마랑 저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있고요. 이런 관심과 갑작스러운 사랑이 부담스럽지만 뭐 당분간은 이런 대우를 좀 즐기면서 그간 새언니한테서 속 끓였던 거 조금이라도 보상을 받아보려고요. 그러게 처음부터 그냥 사람답게 가족답게 대했으면 주먹 맞고 사람들 앞에서 싹싹 빌 일은 없었을 것을. 우리 가족이면 가족답게 살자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